썸 타는 것 같았던 남자와 드디어 일 대일로 만났다. 그런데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. 평소에는 내가 읽씹해도 굳이 다시 연락하고 썸 타는 것 같은 멘트와 기류가 느껴졌었다. 그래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었지. 근데 막상 단둘이 밥 먹는 자리에서 그 남자가 내 이름을 까먹었다. 이게 말이 돼? 썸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단둘이 만나는 약속에 상대방 이름도 기억 못하는 기본 매너가 없는 사람이었어. 솔직히 그 사람한테 실망한 것보다 이런 사람에게 시간을 낸 내 자신이 더 실망스러웠다. 객관적으로 봐도 외모는 내가 더 나은데. 나는 호감이라기보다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러 나간 자리였는데 이런 취급을 받으니 더 화가 났다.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썸남의 이름 까먹기, 어장관리의 신호일까요? 아니면 그냥 깜빡한 걸까요? 공감되는 이야기였다면